네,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바이로봇의 전략 담당 이사 홍세화입니다. 예, 바이로봇은 2011년 8월에 설립된 로봇 전문 회사고요. 공학자 출신 두 명이 창업한 기술 중심의 회사입니다. 사실 드론 같은 경우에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지만 아직 저변 확대가 잘 안 됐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일단 저변 확대를 위해서는 교육 시장에 드론이 사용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드론에 대해서 친숙해지고 또 기술도 발전할 거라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이 시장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 페트론은 바이로봇의 두 번째 제품입니다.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변신이 가능하다. 두 번째는 배틀게임이 가능하다. 마지막 특징이 이번에 크라우드 펀딩에서 이제 런칭하려고 하는 개발자들을 위한 키트를 제공한다 라는 특징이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개발자들을 위한 키트에 집중을 하게 된 계기는 저희 바이로봇에서 혼자 제품을 개발하다 보니까 사실은 아이디어나 여러 가지 뭐 시장성에 대해서 한계를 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많은 개발자분들, 뛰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분들과 함께 지혜를 이제 모아서 이제 국내 기술을 좀 세계에 알리고 싶다라는 취지를 가지고 이 크라우드 펀딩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크라우드 펀딩에 사용될 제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드론에 관심이 있고 로봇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이제 기술적으로 깊은 부분까지 저희가 이제 터치를 하고 싶기 때문에 뭐 로봇공학 전공이라든지 컴퓨터공학 전공하시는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더욱 재미있게 개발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캠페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